함께해요. 학교 협동조합.
요즘 학교 협동조합을 많이 하던데 어떻게 운영되고 있지?
나도 궁금한데 세종이를 불러서 알아볼까? 우리 주변에 필요한 문제를 학교 협동조합에서 해결하고 있어. 학교 협동조합의 다양한 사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세종에서는 세종예술고가 예다움 학교 사회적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자기주도적으로 문화예술 공연을 기획하고 문화예술 콘텐츠 제작과 공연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진로를 개척하고 있어요. 전남 구림공업고에서는 구림휴 학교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과 실습 수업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현장에 필요한 전문가가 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작된 목제품 등을 판매하여 발생한 수익금은 장학금, 기숙사비 등에 재투자하고 있어요. 충북 제천고에서는 협동조합 매점 쉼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먹거리 선택부터 매점 이름 간판 디자인까지 학생들이 참여하고 있어요. 1년 동안 쌓인 수익금으로 전교생에게 여름 생활복을 나눠주는 행사를 했습니다. 서울 선일이 비즈니스고에서는 무한창업 사회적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중고물품 판매로 공유경제를 익힙니다. 또 학생들이 만든 작품 판매 등을 하고 있어요. 학생 스스로 우리 주변의 문제를 경제적 활동을 통해 해결하는 학교 협동조합. 여러분도 한번 참여해보시겠어요? 세종아, 고마워.
세종아, 고마워.